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코박 토큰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 금액 기준자 플러스 15%대 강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자 지금 이제 계속해서 하락을 하던 코인이 다시 한번더 장기동평균선 위로 이제 강하게 안착을 하는 자, 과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는 하락이 끝났다. 다시 한번더 고점을 뛰어 넘겨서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가 그리고 이제 자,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. 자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. 자 먼저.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맛보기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코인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문자 받아 사이트 자 거짓 하나 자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. 자 문자 내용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자 이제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정해드리고 있고요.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정해가지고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하도록 자 여러분들께 드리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드린 이 퀀텀 코인이 언제 나간 거냐? 자, 내용을 좀 보시면은, 자, 8월 25일 8시 30분에 발송이 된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시간에 자, 이 퀀텀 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은, 자, 지금 보시는 게 퀀턴 코인 차트입니다. 자, 내용 보시면 자, 정확하게 자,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. 이 구간. 자, 누구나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자, 이렇게 바닥 구간으로 잡아서 드리고 있고요. 자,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제 제시를 해 드렸던 4,700원도 이미 달성이 됐죠. 자, 수익은 여러분들 자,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자, 매일 아침 8시 30분 8시 30분 단타 종목 한 개씩 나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자, 정확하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자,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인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만 맛보기로 여러분들이 챙겨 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목 매일같이 나갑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이 맛보기 코인 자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010-5434-6669번으로 자 아자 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이 문자 자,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플러스로 바꾸기 위해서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중요한 내용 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 집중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 전금 무료 500만 원자 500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 무료 여러분들 500입니다. 자, 이거 사기 아니냐? 자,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. 정말로 드리고 있고, 자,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, 자, 방설이 있는 분들 많잖아요. 자, 아니면, 자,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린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자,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. 자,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, 자, 좋아요랑 구독 꼭좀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은, 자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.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돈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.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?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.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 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 드리는 겁니다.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. 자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. 자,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, 500%가 넘어요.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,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, 돈 벌어 갈수있다는 겁니다. 자, 다른 방들 보시면은 자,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? 자, 없으니까 자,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, 종목 던지고 자, 매수하세요. 자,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, 그 종목은 무시하죠. 자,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? 안 간다. 아니잖아요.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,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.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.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 무려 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%나 수익이 났죠. 자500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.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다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, 돈이. 여러분들 다른 곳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. 자, 제가 드리는 이 다섯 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수 있다. 자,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실제로 500만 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? 없잖아요. 그 정도로 자신감 있다. 자, 5434의 6669번으로 자, 아자! 아자라고 남겨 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 드릴 거고 자, 지원금 500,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. 자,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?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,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? 전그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. 자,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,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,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. 자, 5434에 6669번으로 자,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, 이 기회, 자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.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인류가 좀 많죠. 무려 수익률이 6 8예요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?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. 자 텔레그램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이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개 드린다고 했죠? 다섯 개 드린다고 했습니다. 자, 밈코인 다섯 종목 500만원 분산투자 100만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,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. 누구나 할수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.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다섯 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고려해보세요. 진짜로 이런 수익 날수 있습니다. 자 수익금액 보면 500만원도 있고 자 2억, 6억, 8억 다양합니다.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, 10억 수익 도입하기 인증도 있어요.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. 지원금 500만원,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. 충분이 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, 일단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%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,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회도 늦는다. 자이기회꼭 잡아갈 만한다 라고 자 말씀드리고요. 자5 4 3 4의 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주시면은 100%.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, 여러분들 꼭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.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이코박토큰 내용 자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. 자 매수가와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자 우리는 추경 매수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자 이렇게 30분 봉상으로 자 피보나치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자 먼저 내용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쭉쭉 올려주면은 자 하단 880원 이하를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되는 가격대다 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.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잡았을 때 기대할 수 있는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 자 상단에 1,050원 구글 자, 목, 목표가로 홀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, 지금 현재 918원대이기 때문에 자, 앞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15%가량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자, 말씀을 드리고요 코박토크는 매수가 목표가 꼭 챙겨가셔서 대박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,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자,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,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, 실제로 여러분들 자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, 500만 원으로 자, 시작을 해서 자, 이렇게 10억까지 자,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, 인증을 해 주고 계시고 자, 여러분들도 이 인증의 주인공이 충분히 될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나온 이 시드가 12억이죠. 자, 10억이 넘는 이 시드 자 이분도 여러분들 500만원부터 시작을 하셨고 자 누구나 할수 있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 악재는 없어요 다시 오를 일만 남은 시장이다 자 지금이 여러분들 코인 시작하기에 최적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다음 인증 여러분들이 할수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이 지원금 500만원 자 이제 여러분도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일단 해보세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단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거부터 하시면은 거짓말처럼 여러분들 계좌 바뀌어 갈 겁니다. 자, 5434-6669번으로 숫자 100 남겨주시고 자100% 지원되는 이 500만 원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좌도 크게 바꿔가시기를 바랍니다.